애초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십이일 이 긴급행정명령 만 삼천팔백사십팔 호를 트럼프가 서명할 당시 함께했던 관료들은 사진에서 보는 여섯 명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오른편에 존 랫클리프는 국가정보국 수장이고 스티븐 므누신은 계속 재무장관으로 중립을 지키면서 경제를 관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은 원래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이었으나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크리스토퍼 밀러가 대신 국방장관 대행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의 채드 울프는 그대로 Homeland Security 수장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폼페이오 장관 역시 국무장관으로 그대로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통령 밑에 빌바 장관은 사임했습니다. 도 공공공 회사의 이사로 있으면서 이 회사와 깊은 관계가 있는 빌바 장관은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자 스스로 사임하는 형태로 마지막 협력을 하고 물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전투에 본격적으로 참가할 의지가 있는 법무부 장관으로 제프리 로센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긴급 행정명령을 발령하게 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긴급행정명령을 실제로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긴급행정명령이 발동되기 위해서는 먼저 선거를 치르고 사십오 일째에 국가정보국 디엔아이 수장이 보고서를 발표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외부의 개입이 있었다면 그것을 분석해서 평가하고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고서를 토대로 미국 대통령이 긴급 행정명령을 발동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칠 일 국가정보국이 갑자기 트윗에서 많은 정보기관에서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 마감 시한을 지키지 못할 것 같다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아마 트럼프에게 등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모든 국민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조금 김은 빠지는 것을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튼 결국 외세 개입이 있었다는 것이 시간이 걸리겠지만 곧 공표될 것이고, 그러면 엄청난 대혼란이 발생할 것입니다. 며칠 전에 방송에서 전해진 것처럼 오레곤주 포틀랜드는 지금 해방구가 선포되었습니다. 이 지역에 있는 조직 무장 직원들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검문소를 설치하고 경찰 병력을 전부 다 몰아내고 이 지역은 자신들이 다스리는 해방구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로 인해서 미국은 좌우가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폭력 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인사들에 대한 대대적인 기소를 시작한다면 아마도 그 지지자들은 폭력적인 대응으로 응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린우드 변호사는 트위터에 이런 의미심장한 경고문을 남겼습니다. 안쓰러운 것보다는 안전한 것이 낫습니다. 물과 음식, 손전등과 배터리, 양초, 라디오, 수정헌법 십이 조 물품과 지역 지도자들과의 만날 기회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한 명의 대통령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대통령은 트럼프입니다. 바이든이 아닙니다라고 트윗에 글을 올렸습니다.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여기에서 린우드 변호사가 얘기했던 수정헌법 십이 조에 나온 물품은 총입니다. 지금 여기에 나열된 물과 음식, 손전등과 배터리, 양초, 라디오, 총기 이것들은 아마도 대혼란에 대비해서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준비를 해 놓으라는 그런 경고 메시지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법적 싸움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고, 이러한 기소와 체포, 구금 이런 것들이 계속되면 반대측 진영에서 엄청난 반발이 발생할 겁니다. 이 때문에 린우드 변호사는 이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라는 경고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입장이 아니지만 린우드 변호사의 경고를 뒷받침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또 다른 행정명령이 지난 십 일 조용히 처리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이 유고가 됐을 때 비상직원 승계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국방장관이 장관으로서 사망 또는 사임 또는 기타의 사유로 장관으로서 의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경우 국방부는 본명령에 의거해서 대통령이 지정하는 사람이 직무를 대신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국방정책실장 이런 어떤 순서로 해서 국방부가 유사시 지휘 승계가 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평시에 이미 갖춰져 있는 국방부의 지휘라인 승계 절차를 유사시 직접 개입해서 행정명령으로 장관이 유고되면 어떤 사람이 승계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한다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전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국방부의 지휘 라인에 대해서 비상시 승계 명령을 행정명령으로 지난 십 일 변경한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청문회 나온 증인들이 반대측 사람들에 의해 굉장히 심한 압력을 받고 있어 그것에 대한 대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법무부와 국방부가 선거범죄에 대해서 대대적인 수사와 관련자 체포 시 엄청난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마 이런 저항에 대비해서 비상직원 승계 명령을 내린 것 같습니다. 즉 전시 상황에 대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plan A, plan B, plan C를 세워서 착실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연방대법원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방대법원 소송이 실패했을 경우에 대해서 다섯 개 경합주 공화당이 각주 선거인단을 만들어 결국 각각의 다섯 개 경합주는 선거인 명부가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방법이 실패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계엄령을 준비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법무장관과 법무차관이 교체되면서 법무부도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극단적인 방법으로 비상계엄령의 발령입니다. 이것은 긴급행정명령 만 삼천팔백사십팔 호 후 발생할 수 있는 내란에 대한 대응 조치이고, 이것이 발령되면 트럼프에게는 외세와 결탁하여 선거에 개입한 세력들은 모두 잡아 군사법정에 세울 수 있으므로 지금처럼 지지부진한 법정 싸움을 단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것을 위해 트럼프는 군부를 장악하기 위해 그동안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선거 후 바로 직후 트럼프 대통령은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을 경질하고 후임의 크리스토퍼 밀러 대테러 센터장을 국방부 장관 대행으로 임명했습니다. 마크 에스퍼 장관은 지난 유월 달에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는 Black Lives Matter 비엘엠 운동으로 촉발됐던 폭동에 군 투입을 반대했습니다. 군동원도 가능하다는 트럼프 대통령과 마찰을 빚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있을 수도 있는 대규모 폭동과 격렬한 시위에 대비해 치안 유지력을 강화하기 위한 군동원이 필요할 때를 대비한 인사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에스퍼 장관 후임에 지명된 사람은 강성의 대테러 센터장 출신입니다. 이걸 감안한다면 그를 왜 국방부 장관 후임으로 지명을 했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토퍼 밀러는 하루 만에 고위급 차관 세 명을 해고했습니다. 제임스 앤더슨을 잘라버리고 국방부 정책 담당 차관 대행에 앤서니 타타라는 사람을 임명했습니다. 앤서니 타타라는 아주 강성의 폭스뉴스에 출연하는 군사평론가입니다. 그리고 정보 담당 차관도 바꿨습니다. 그동안 정보 공작을 주로 담당했던 사람을 자기 사람으로 바꿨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실장을 할 때 데리고 있던 비서실장을 국방부 장관 비서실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명의 차관을 해고시키고 자기 사람들로 채웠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의 앞으로의 진로에 깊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최근엔 국방부에선 국방부 내의 반 트럼프 반대 세력의 손발을 묶기 위해 군대 하부 조직들에게 중간 간부들을 거치지 않고 모든 정보와 첩보 활동을 국방부 차관에게 직접 보고하고 직접 국방부 장관의 지시를 받으라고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또한 미 씨아이에이에게 국방부에서 파견한 군무력을 지원하는 자원을 모두 회수한다는 방침을 통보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결코 백악관을 호락호락 넘겨주지 않겠다는 분명한 의지로 국방부와 씨아이에이를 장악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주류 언론에 반하여 박공공의 당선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연방대법원까지 끌고 가면서 전세를 역전한다든지 하는 사태가 벌어지면 이미 국내 좌파들이 공공연하게 선언한 폭동을 일으킬 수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이젠 법무부와 군대를 모두 장악한 트럼프가 바라는 바이고 장기전으로 갈지도 모르는 미대선을 단기간에 정리할 수 있는 비상계엄령을 발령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그간 이미 곧 군사작전이 있을 것이라는 많은 암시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대략 여섯 가지 암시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첫 번째 신호로는 이천십팔 년 행정명령의 서명이며, 두 번째 신호는 국방장관을 대테러 전문가로 교체한 것이며, 세 번째 신호로는 제팔 공수사단이 폭풍이 오고 있다라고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이곳의 용사들의 고향인 만큼 자유의 땅으로 남을 것이다 라고 트윗에 글을 올렸었습니다. 네 번째 신호로는 선거 공공을 쿠데타와 범죄로 규정하고 경합주에서는 아공공을 승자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면서 이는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할 범죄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트럼프는 군과 함께 싸울 것임을 과시하기 위해 웨스트포인트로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미합중국의 연합을 위해 군대의 충성을 다짐하는 감동적인 연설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그곳으로 오기 전 트럼프는 워싱턴 민중 집회에 호응했습니다. 그리고 웨스트포인트 경기장에 신비한 암호를 보여주었습니다. 웨스트포인트 군사학교에 나타난 네 대 아파치 헬기 중 첫 번째 헬기에 해골 문항과 육백오십구 문자를 새겼습니다. 이 해골 마크는 트럼프의 비밀 조직인 큐어난을 상징하는 암호라고 합니다. 이 비밀단체의 이 년 전에 게시한 육백오십구 번째 게시물에 미 대통령이 협박받아 노예가 된 선량한 이들을 해방시키고 자유와 광명을 찾아주기 위해 전 세계가 곧 총성을 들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린우드 변호사는 국민들을 향해 비상물자를 준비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언을 뒷받침해주는 트럼프 대통령의 또 다른 행정명령이 지난 십 일 조용히 처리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이 유고가 됐을 때 비상직원을 승계하는 행정명령과 특정 부처는 이번 크리스마스 휴가를 제외한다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또한 계엄령을 실시하라고 대통령에게 조언한 맥키너니 전 공군 중장은 여섯 단계 비상조치에 대해 이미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것의 첫 번째 단계는 외세의 선거 개입에 대한 외국 세력 제재 행정명령 발동이고, 두 번째는 국가비상사태 선포, 세 번째, 반란법 발동, 네 번째는 인신보호령 잠시중단, 다섯 번째, 계엄령 선포, 여섯 번째, 군사법정 설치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십칠 일 국가정보국이 갑자기 트윗에서 많은 정보기관에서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 마감 시한을 지키지 못할 것 같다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아마 트럼프의 등에 비수를 찌른 것으로 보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발표가 내년 일월로 미뤄져 현재 미국인들은 상당히 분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국가정보국마저 침묵하면 입법, 사법, 언론이 모두 다시 등을 돌리게 되는 상황이 돼 트럼프 혼자서 이 모든 것을 짊어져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국민들은 이번 선거에서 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상행정명령 없이 비상계엄령을 실시하려는 결정이 내려졌다면 그런 형식적인 절차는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최근 내부 기밀을 유지해온 더 트럼프 페이지에 향후 열 명의 책임자가 군사작전을 이끌 것이고 그 중 일곱 명은 군인이며 국민의 불안을 최소화하기 위해 속전속결로 끝날 것이라 침착함을 잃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그 밖에 이 계정에서는 트럼프가 두 번이나 암살될 뻔했던 충격적인 내막도 공개했습니다. 한 번은 백악관 집무실에서 심장을 공격할 수 있는 초소형 전자무기가 트럼프가 오기 전에 발견되어 실패를 했고, 또 한 번은 트럼프 가족이 소유하는 스코틀랜드 골프장에서도 유사한 무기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젠 이번 선거는 죽고 사는 문제로 발전했습니다. 자신이 죽느냐, 아니면 적을 죽이느냐, 둘 중 하나입니다. 이젠 법적으로나 정치적, 입법적으로나 해결하기에는 너무 늦은 감이 있습니다. 계엄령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딥스테이트의 반란을 잠재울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기다릴 수도 없는 긴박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제 대통령은 헌법에서 주어진 권한인 반란평정법과 비상사태법을 이용해 계엄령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에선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시키기 위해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비상사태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로, 대통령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계엄령을 포함한 백삼십육 개의 특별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둘째로, 부정을 저지른 불법 집단의 충분한 죄증을 공표합니다. 셋째로, 제한적 계엄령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된 경합주에서 새로운 선거를 실시합니다. 넷째로, 폭동진압법을 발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실행 시기는 트럼프 외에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최근 코로나 십구 팬데믹 발생을 정확하게 예언한 인도의 천재 소년 아비니 아난드가 정확한 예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코비드 십구 외에도 전쟁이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작년 팔월 아난드는 십일월 이후 전염병 출현 이후 그 확산 규모와 세계적인 주요 영향 등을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그는 올해 사월에는 당분간 글로벌 전염병이 완화될 것이라 예측하면서 십이월부터는 다시 이 차 세계적인 확산 시기가 온다고 정확히 예측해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아난드는 천체 현상의 분석을 통해 목성과 토성에 완전히 일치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큰 재난이 다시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전염병의 발발과 함께 지진, 기근과 전쟁과 같은 기타 파괴적인 사건까지 함께 발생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전쟁과 기근은 미국으로 특정되지는 않았지만 작금의 미국의 상황으로 보아선 십이월 이십일이나 그 언저리 이후에 계엄령이 발령되어 미국의 내전이 발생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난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부터는 태양, 달, 수성, 목성, 금성, 토성 등 여섯 개의 행성이 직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인류의 삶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때부터 세계 경제는 악화일로를 치달을 것으로 예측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목성과 토성이 완전히 분리가 될 때까지 인류는 힘든 시기를 보낼 것이라고 예측했다고 지난 팔월 이십칠일 중화권 언론 에포크타임스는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믿거나 말거나 개인 취향에 따라 판단하면 됩니다.